이번 시간에는 지난번 대만 법인 설립 관련 내용에 이어서 대만 회사 운영과 그리고 조세제도 관련해서 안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대만의 대정부 보고사항은 보시는 바와 같이 부가가치세, 그리고 법인세, 그리고 원천세 신고, 그리고 경영관리보고, 이렇게 크게 네 가지 보고사항들이 있고요. 부가가치세는 대만 내에서 재화나 서비스를 공급하는 모든 기업은 부가가치세 과세 대상이고요. 기본적으로 한국하고 동일하게 원천징수하는 방법이 있는데, 거주자와 그리고 비거주자로 나누어지고요. 대만에서 거주하는 기간에 따라 소득세율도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대만 법인에서 본사로 배당금을 송금하면 세율이 어떻게 되나요? 라고 질문 주셨는데요. 기가 완료되는 시점부터 해당 월부터 부가세 신고는 무조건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